말씀은 출애굽기 4장 1절부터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4장 1절부터 17절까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는 86페이지에 있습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모세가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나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네게 나타나지 아니하셨다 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지팡이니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것을 땅에 던지라 하시매 곧 땅에 던지니 그것이 뱀이 된지라. 모세가 뱀 앞에서 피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어 그 꼬리를 잡아라. 그가 손을 내밀어 그것을 잡으니 그의 손에서 지팡이가 된지라. 이는 그들에게 그들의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나타난 줄을 믿게 하려 함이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품에 넣으라 하시매 그가 손을 품에 넣었다가 내어 보니 그의 손에 나병이 생겨 눈같이 된지라. 이르시되 네 손을 다시 품에 넣으라 하시매 그가 다시 손을 품에 넣었다가 내어 보니 그의 손이 본래의 살로 되돌아왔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만일 그들이 너를 믿지 아니하며 그 처음 표적의 표징을 받지 아니하여도 나중 표적의 표징은 믿으리라. 그들이 이 두 이적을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거든 너는 나일 강물을 조금 떠다가 땅에 부으라. 네가 떠온 나일 강물이 땅에서 피가 되리라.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오 주여, 나는 본래 말을 잘하지 못하는 자니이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명령하신 후에도 역시 그러하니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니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누가 말 못하는 자나 못 듣는 자나 눈 밝은 자나 맹인이 되게 하였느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이제 가라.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치리라. 모세가 이르되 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향하여 노하여 이르시되 레위 사람 네 형 아론이 있지 아니하냐? 그가 말 잘하는 것을 내가 아노라. 그가 너를 만나러 나오나니 그가 너를 볼 때에 그의 마음에 기쁨이 있을 것이라. 너는 그에게 말하고 그의 입에 할 말을 주라. 내가 네 입과 그의 입에 함께 있어서 너희들이 행할 일을 가르치리라. 그가 너를 대신하여 백성에게 말할 것이니 그는 네 입을 대신할 것이요 너는 그에게 하나님같이 되리라. 너는 네 지팡이를 손에 잡고 이것으로 이적을 행할지니라. 아멘.
하나님은 미디안 광야에서 모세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모세에게 하나님이 자신을 부르신 것에 대한 확증을 위해서 두 가지 이적을 행하는 장면이 나오죠. 이것이 1절부터 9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여기 보면 첫째는 그가 들고 있던 지팡이를 이제 뱀으로 만드셨고 또 그 뱀을 다시 지팡이로 만드신 사건이죠. 두 번째는 그의 손을 가슴에 넣었을 때 넣었다가 빼니까 문둥병이 나오고 또 다시 넣었다가 빼니까 그것이 다시 원래의 살로 돌아가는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이 두 가지 이적을 통해서 모세에게 자신이 그를 부르셨다는 것에 대한 확신을 주고자 하셨어요. 모세 개인적으로 보면 어쩌면 그것이 그에게 확신이 되어졌을지도 모릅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모세 안에는 불안함이 있었어요. 정말로 이 백성이 내가 갔을 때 내 말을 들을까에 대한 불안함, 두려움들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가지게 되는 여러 가지 이제 어려움 중에 하나가 있죠. 어려움 중에 하나는 뭐냐면 하나님이 정말 나를 부르신 것이 맞는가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우리는 가끔씩 목사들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하나님이 나를 불러서 목사를 세웠을까라는 어떤 그런 고민들을 한 번씩 할 때가 있지만 아마 여러분도 비슷하지 않을까 싶은데 목사로 살아가는 저에게도 그런 위기의 순간이 있었습니다. 어떤 순간이냐면 어려움의 시간들이 계속 이렇게 반복되어지고 길어지고 막 그럴 때였어요. 근데 여러분도 마찬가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계속적인 어려움들이 생겼을 때 어쩌면 우리는 우리 마음 가운데 그런 일들이 일어나죠. 특히 이제 예전에 부산에 있을 때 목회를 할 때도 보면 한 분이 이제 불교를 열심히 믿다가 몇십 년을 믿으시다가 교회를 오셨어요. 첫 번째 교회를 오신 그날 나가면서 교통사고가 났어요. 이렇게 팔이 부러지고요, 차는 반파가 됐어요. 그 이야기를 듣고 제가 걱정을 좀 많이 했어요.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그런데 그분이 다음 주에 기부스를 한 상태로 교회를 찾아오셨어요. 오셨어요. 어떻게 오셨냐고. 사실은 어떻게 오셨냐는 그 이야기 속에 제가 갖고 있는 마음은 뭐냐면 어떻게 용기를 내고 오셨냐라는 이야기였어요. 근데 그분이 하는 이야기가 뭐냐면, 목사님, 내가 절을 열심히 다니다가 예수님을 믿겠다고 왔으니 당연히 방해를 하지 않겠습니까? 그 마음이 들어서 그냥 왔습니다라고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우리는 우리 인생 가운데 있어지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는가에 대한 고민들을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지금 서 있는 자리가 맞는지, 아니면 내가 하나님이 아닌 다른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가야 되는지라는 고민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그때 분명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것이 맞다라는 거죠. 어려움이 있고 불안함이 있고 두려움이 생길 수 있지만 분명한 것은 오늘 이 자리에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것이 맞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그 어렵고 힘든 자리 속에서 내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들을 지켜내 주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그 가운데 있다는 사실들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만약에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런 걸 써봤습니다. 여러분 가운데 어떤 신앙적인 위기의 순간이 없었다면 그것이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첫 번째 하나님의 축복하심이 아니었을까? 그리고 두 번째 하나님의 축복하심은 우리가 그런 갈등을 통해 우리 안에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이 더욱 확고하게 세워지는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분명한 것은 오늘 하나님은 모세를 부르시면서 하나님이 자신에게 사명을 맡기셨음을 알게 되기를 원하셨어요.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그 일에 대한 분명한 목적과 비전이 있다면 우리는 확신을 가지고 그 일을 감당해 갈 겁니다. 하지만 이런 확신이 없을 때 우리는 그것이 신앙과 관련이 있든 아니면 세상에서의 삶과 관련이 있든 제대로 감당하지 못하는 우리들의 모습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는 것은 오늘 하나님이 모세에게 두 가지 이적을 행하신 이유가, 첫째는 모세가 분명한 목표와 방향성을 가지기를 원하셨던 하나님의 마음이 이 가운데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이 자신을 보내셨다는 확신을 가지고 모세 자신이 염려하는 모든 문제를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믿고 당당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데리고 나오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여기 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실은 이런 갈등들은 모세 입장에서는, 모세는 몰랐지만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시작이죠. 그리고 어쩌면 이 갈등은 아주 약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왜 우리가 그걸 생각할 수 있느냐면 이후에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이끌어 나갔던 그 40년의 시간들을 돌아보면 모세가 지금 고민하고 있는 이 이야기는 사실은 사치스러운 고민일 수도 있죠. 별것 아니거든요.
너무너무 어려운 현실 속에서 모세는 계속 맞닥뜨리거든요. 우리도 마찬가지잖아요. 우리도 시간이 지나갈수록 내 신앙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우리에게 다가오는 현실이라는 어려움들은 점점 점점 커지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예전에 여러분도 많이 그렇게 하셨지만 예전에 산길도 많이 갔잖아요. 그죠? 그때 산에 가면 꼭 어른들이 하신 이야기가 있어요. 혼자 가지 마라. 꼭 옆에 한 사람을 두고 같이 가라는 이야기였어요. 근데 아이들이 보통 이제 그렇게 가면 은혜를 받잖아요. 은혜를 받고 딱 오면 어떤 문제들이 딱 생기고 나면 그 다음에 또 다시 은혜를 받게 되면 점점 점점 우리를 침노하는 악한 세력들, 마귀라 그러잖아요. 사단이라고 그러죠. 그것의 힘이 조금 더 큰 놈들이 오잖아요. 아시죠? 그래서 내가 처음 은혜 받을 때와 두 번째 은혜 받을 때와 세 번째 은혜를 받을 때와 내 신앙의 깊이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나를 공격해 오는 사단의 세력들은 점점 점점 커지는 거죠. 그래서 어렵다 그럽니다. 신앙이 깊으면 깊은 사람들대로 어렵고 신앙이 약하면 약한 사람들대로 어려운 거죠. 그것이 우리가 가는 신앙의 여정입니다. 그래서 때때로 우리 가운데 어려움이 왔을 때 그렇게 받아들이셨으면 좋겠어요. 아, 첫 번째, 내가 살아있구나. 두 번째, 아, 내 신앙이 조금 더 성장하는 과정 가운데 있구나. 그러면 그때는 싸워야 되는 거죠. 내 마음과 싸우고 내 현실과 싸우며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렇게 믿음의 길을 달려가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10절 이하에 보면 이 10절 이하에서 모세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모습은 또 다르게 생각하면 좀 실망스럽죠. 근데 그 모습을 이렇게 많이 보면서 이제 제 자신의 모습을 한번 봤어요. 나는 어떻게 할까? 비슷하지 않을까 싶어요. 속담에 그런 속담이 있더라고요. 하던 짓도 몽사 깔아놓으면 안 한다라고요. 잘하길래 여러 사람 앞에서 해보라고 이렇게 시키면 안 한다죠. 왜요? 부끄럽기 때문이기도 하고요. 두렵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10절 이하에 보면 모세가 자신을 말 못하는 사람이라고 그럽니다. 혀가 둔하고 뻣뻣하다고 이야기해요. 근데 실제로 모세는 혀가 뻣뻣하거나 둔한 사람도 아니고요. 말을 못하는 사람도 아니에요. 아주 말 잘해요. 기똥차게 해요.
근데 그런 왜 자꾸 자기는 못한다, 못한다, 못한다 라고 하는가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 자신의 신앙의 모습들을 돌아보면 우리도 그렇지 않으세요? 내가 분명히 잘하는데 밖에 나가서는 천상일수예요. 근데 교회에서만 딱 들으면 어떻게 돼요? 안 하는 경우가 많아요. 못한다 그래요. 그게 우리들의 모습이죠. 우리가 갖고 있는 신앙의 한계이고요. 또 어떻게 생각해 보면 우리가 한번 더 극복해야 될 신앙의 과정일 수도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 있었던 40일 동안 벌인 일을 아실 겁니다. 그들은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그것을 하나님이라고 선언했어요. 근데 그 이유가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두렵기 때문이었어요. 자신들 여기까지 인도해 오신 모세가 보이지 않았다는 현실은 그들에게 참을 수 없는 두려움이었고 공포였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직접 만나서 그분에게서 자신들의 길에 대한 확신을 받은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곧 그들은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을 보았고요, 모세의 말을 통해서 자신들이 애굽에서 나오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알았어요. 그렇게 그들은 모세가 없으면 하나님을 볼 수 없었던 것이죠. 어린아이가 부모가 보이지 않을 때 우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가 보이지 않는 그 현실을 참을 수 없었던 겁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모세가 40일 동안 시내산에 올라가 있을 때에도 하나님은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여전히 그들과 함께 하셨다는 사실. 하지만 그들은 모세가 없는 구름기둥과 불기둥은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신들이 자신들에게 필요한 하나님을 만들어낸 것이죠. 그것이 금송아지였어요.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는데 그들은 모세가 없는 하나님은, 구름기둥과 불기둥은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존재가 아니다라고 얘기합니다. 이와 같은 태도는 하나님의 두 가지 이적을 체험했음에도 여전히 자신의 배움이 약함을 이야기하고 있는 모세도 마찬가지였던 겁니다. 당시 모세의 마음에는 여전히 자신의 생명을 찾고 있을 애굽의 왕과 관리들의 서슬퍼런 눈이나 칼이 두려웠던 것이죠. 그리고 자신의 동족을 위해 행한 행동을 받아들여 주지 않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섭섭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동시에 자신을 향해 적대적인 모습을 보여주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할 용기가 나지 않았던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다시피 모세는 애굽 왕궁에서 지도자로서 갖춰야 될 태도와 능력을 배웠어요. 근데 그럼 그렇게 얘기하죠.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 능력이 자신에게는 없다고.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그들을 이끌 능력은 사실은 모세밖에 없었어요. 하나님이 그것을 위해서 준비시킨 거거든요. 40년 동안. 하나님은 할 수 없다고 하는 이 모세의 마음을 받아들여 주지 않았어요. 오히려 모세에게 형이 있음을 지적하시면서 모세에게 주신 사명을 그 형 아론과 함께 공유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능력이 없어서 우리도 그렇잖아요. 때때로 하나님 나 능력 없어요 라고 이야기할 때 하나님 우리에게 동역자를 붙여주세요. 감당하게 하시죠. 그 과정을 거쳐가면서 그가 할 수 있음을 깨닫게 만들어 가시는 것이고, 그 안에 잠재되어 있는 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만들어 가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라는 공동체가 중요합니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서로의 동역자가 되어서 서로가 하나님 앞에서 또 세상 가운데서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세워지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 옆에 계신 믿음의 형제 자매들이 그래서 소중한 겁니다. 그분들이 있어서 여러분이 있는 것이고 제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중요한 것을 하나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행하는 모든 일은 우리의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로 하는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염려할 것은 없어요. 하나님이 여호수아서 5장의 사건을 통해 늘 이야기하시잖아요. 하나님이 앞장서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따라가는 것. 우리에게 능력을 부여해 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시면서 오늘도 하나님이 여러분의 인생을 앞장서 가실 겁니다. 우리가 할 거는 따라가는 거죠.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그렇게 따라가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연약한 우리들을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 우리의 모든 삶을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렇게 우리 인생 가운데 앞장서 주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고 신뢰하며 오늘도 믿음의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때때로 우리가 주저할 때 하나님 우리에게 용기를 주시고 우리에게 믿음의 동료들을 붙여주셔서 하나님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오늘도 우리 가운데 역사해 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해 주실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